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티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아, 자, 아, 오늘은요, 이게 노리미트 이지 본부를 좀 솔플을 좀 하, 하려고 좀 합니다. 핫팟은 켰고요. 야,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어? 생선 좀 맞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진짜? 말만 생선 중이야, 이거. 아, 비건 걸어놔서 그러나? 왜 이래요, 이거? 여러분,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여러분, 이거 진짜? 이상하네. 어, 이번엔 제대로 더 생성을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요, 노리미트 이지 본부로 솔플을 좀 하려고 합니다. 얼마나 좀 쉬운지 좀 보게. 아, 진짜 이거 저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옛날에 어, 실험했던 거 내가 헛고생하는 거잖아, 진짜. 그렇게도 되잖아, 이건 노리미트로. 응? 근데 노리미트로는 히어 하드가 없어요. <laughs> 예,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앱삼 하드 좀 나올 때 됐냐? 되지 않나? 응? 참. 그래서 돌아버리겠네. 잠만, 잠만, 나 왜 이거, 잠만요. 제가 이거 관계 죽이던 방, 방식이 좀 있었거든요. 그 방식을 좀 잊었나, 잊, 잃었나?
이 돼지가 저를 왜 쫓아오지? 이해가 안 가네. 참 내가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드레날린 진짜 따고 싶다. 아드레날린. 그 아예 그냥 폭주를 안 죽이고 깨야 돼요. 뭐야 그게. 어떻게 죽여? 폭주를 안 죽여. 마지막에 일단 몰잡 하죠. 응? 여기도 눈 오는 좀비들 왜 다 여기 계시지? 여기 계시나 지금 이해가 안 가네. 일단 제가 아까 말했듯이 마지막에 일단 몰잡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안 가.
어 이거 입어? 어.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밤입니다. <laughs> 내일 학교 안 가서 지금 이렇게 막 방송을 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가자. 아, 그래요. 이거 영상 제목 때문에 다른 걸로 솔플하지 못해.
우리 마저 마셔.
어?
응.
더 마시지 않았나?
조금 남았어.
그것도 다 먹어야 돼? 뭐야 이게. 잠깐만요, 이거. 자. 아, 좋아요. 갑니다. 아하, 자. 아니, 광기지 왜 안 죽어? 내가 이거 좀 하던 방식대로 제발 좀 죄라. 응? 좀 돌진했다가 일단 몰잡 하도록 하죠. 일단 몰잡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진했다가 일단은 좀 대충 죽이고 마지막에 몰잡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대충 죽일게요. 아주 저는. 일단 눈 오는 좀비 일단 다 끌고. 어? 광기도 아직 안 끌렸네. 광기야. 어, 자, 좋아요. 어, 눈 오는 좀비 아직 안 끌렸네. 너 이리 와. 그냥 다 잡아야 되거든요. 아, 자, 다 잡을 거거든요. 아, 엄마 잠깐만. 나 이거 입고 있는데 죽진 않겠지? 여러분 저 설마 죽진 않죠? 어, 안 죽었다.
깜짝이야. 나 진짜 어디 거 있는데 죽을까봐 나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옛날에 초보, 좀비가 초보했던 거기서 좀비 진격 올릴 때 뭐하러 그렇게 위로 갔나. 자, 좋아요. 전부 다 좀비를 다 끌었습니다. 자, 다 끌었겠죠? 이렇게 일단은 몰잡을 좀 해줍니다. 근데 몰잡이 아닌 것 같아. 이거 한 놈 한 놈, 이게 이거 한 놈 죽이기 석단 노그라 오징어 육 개단 칠 팔 팔 구 단 십 초를 근데 일일이 막 다 막 죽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무슨 몰잡이야. 그냥 한 놈 죽이기 석단 노그라 오징어 육 개단 칠 팔 팔 구 단 십 초를 그냥 일일이 그냥 다 잡는 거지. 이게 무슨 몰잡이야. 몰잡은 무슨. 설마 이게 다야? 음, 역시 아니지. 니 왜 안 걸렸지? 이게 다야, 여러분? 말도 안 돼. 괜찮아요, 뭐. 왜 깜짝이야.
응? 두 사람 다 뭔 죄 지었구나. 응? 그러니까 놀래지.
원래 잘 놀래, 시연이는. 시연이는 원래 잘, 놀, 잘 놀래.
뭐 빤스바람으로 입고 있는데 문 열리는데 안 놀래냐?
응?
신호, 뭘 찾는데?
아니, 시연이 원래 잘 놀란다고.
음, 원래 필요 없지.
나 내일 금식이다. 아침 열 시에 건강검진.
엄마 내일 일 가?
아니, 건강검진.
너무 쉽다, 이거 좀비들.
나도 이제 건강검진을 날짜를 받아야지. 거기가 뭐 한다고?
이거 주방장이 두 방 아닌가?
다 올라오니까.
칼릭터 뜨면 한 방인데, 이거 주방장. 아, 그러니까 이 인간이 오염시설, 제조시설이랑 피가 똑같아요. 말도 안 돼, 진짜. 어. 아, 아니구나. 그게 더 많구나. 본부로 공격하기는 두 배 공격력이니까. 제조시설이 더 많군요. 어. 아, 여기서는 뭘 잡아 못해요, 여러분. 진짜. 자, 좋아요. 어? <laughs> 어? 잠만요. 타임. 이거 뭔가 좀, 저 질 것 같은 분위기는 없죠? 질 것 같은 기분이 딱히 없었습니다. 자.
잘 안 먹어. 이거 부산에서
아, 진짜 뭐야, 쟤는 진짜.
하나만 나오는 짜파게티 같은데.
아, 돼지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고급 정보 감사합니다. 자, 자, 어? 자, 다음 손님. 아이고. 자, 다음 손님. 아이고, 새치기 하지 마세요.
하는
자, 다음 손님. 아, 자, 예. 자, 다음 손님. 자, 안녕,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거 주방장 이거 진짜 짜증나요, 여러분. 이거 진짜 노멀이었으면은 지금 이 시간이 지금 십팔 초밖에 안 남았어. 자, 이거 노멀이면 이거 어차피 못 깼어요. 이거 노멀이면 이거 지금, 지금 칠 초밖에 안, 안 남은 거야. 이지 모드라서 이거 지금 데미지도 두 배지. 응? 참나. 노멀이면 이거 벌써 죽었어요, 여러분. 이지라서 그나마도 데미지가 좀 두 배여서 지금 아직 살아있냐, 지금 이 시간도 지금 살아있는 거지. 여기까지 오지도 못하고 죽었어요, 이거 노멀 모드면. 어, 좋아요. 일단 사만 점 넘습니다. 마지막 할 때 팔만 점 넘으면, 아니, 그거, 사라 깼을 때 사만 점만 넘었으면 돼요. 뭐야? 자, 타임.
내일 몇 시에 간, 몇 시에 검사가 있는데?
타이머 어딨어, 좀비고. 돌아버리네, 진짜. 그냥 좀비고의 타이머 어딨습니까?
몇 시에 검사가 있는데 지금 음식을 먹어?
참나.
여덟 시간 저거 하면 된대. 금식하면. 아니, 열 시간 금식하면 된대.
어?
내일 아침에 굶어야 되는데 일부러 먹는 거다.
자, 좋아요. 화장실은 없겠죠, 딱히.
원래 그 전날 열 시에 안 먹는
없을 확률이 일단 더 높은데, 한번 가보죠.
열 시 준비 빨라.
없구만.
열 시 좋은데?
거야. 대장 검사 없어?
참.
뭐뭐 검사해?
근데 넉넉히 일단 가죠. 어차피 이거 이지라서 시간도 꽤 많으니까. 넉넉히 일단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기 있으면 열 시 넘으면
저의 오야.
이상. 여기는,
로와
여기는 두 시에 검사하고 열 시 넘으면 안 나오는 거야.
액체. 생각보다 속도가 느리군요. 네. 토끼야? 토끼야. 나 봤네. 어, 바로 여기 있었군요. 뭐야. 괜히 또 생고생했잖아. 아, 여기는 원래 열쇠가 없는 거 아니야?
아, 자자.
어, 왜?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와, 진짜. 지금 다 왼쪽 길에도 나오셨어. 나 폭탄 어디다 던지냐? 자, 저 여기는 뭐 있을 확률도 어차피 적어요. 이게 뭐지? 이게 뭐죠, 여러분? 이러다가 죽으면 진짜 허무하겠죠? 죽을 일은 없겠죠, 아예 그냥. 설마 죽겠어요? 죽을 일 자체가 없겠지. 없는데요. 일단 좀 죽이고 가도록 하죠. 바로 이렇게. 어? 어? 음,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내가 죽을 뻔했어, 오히려 더. 오히려 또 제가 죽을 뻔했어요. 응, 타임. 응? 리스크가 없잖아요, 이러면. 나 저기는 뒤져봤고. 이거 어디 안 뒤져봤지? 제가 손에 좀 잡고. 제가 어디를 안 찾아봤죠? 아, 괜찮아. 이거 너무 이지라서 어차피 시간 많아. 더 이상 찾아볼 데가 없는데, 진짜, 이거? 응? 아니야, 아니야. 여기, 거기야, 여기 시작 지점이야. 응? 응? 내가 있는데 설마 못 보는 건가? 응, 여기는, 어, 있네? 있네? 이렇게 밑에 숨겨져 있구나, 여기는. 지금 가도록 하죠.
자, 과연 이, 저는 이것을 깰 수 있을까요? 저 바로 죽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못 깰 것 같은 그런 기분은 뭐죠? 주정 얼굴 좀 봐. 헤. 좋아요, 일단. 야, 저, 야, 본부 공격력 좀 봐라. 공격력. 오야. 어, 잠. 어. 나는 어차피 다른 건 점수를 안 주기 때문에 대충 일단 빨리 좀 깨죠. 다른 거는 뭐 점수를 안 줘요, 어차피. 잡몹들은. 그래서 일단 빨리 좀 깨죠. 한 번에 죽는다. 아하! 자, 좋아요. 잠깐만, 이거. 원래 이렇게 쉬웠나? 이 다음 판은 한번 노멀, 노멀로 해볼까요? 자, 자. 네, 에피 이입니다. 자, 갑시다. 음, 그래서 교정을 아주 그냥 치워, 아유, 여기서 내가 아주 그냥 교정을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줬죠. 어, 여러분, 누구는 저 이게 진짜 이게 잔인한 게임이래요. 교정을 막 죽이고. 음, 책이나 봐야지. 참. 어, 저 언제 진짜 기분 탓인지는 모르, 잘 모르겠지만 본보에 밀린 적이 있어요, 폭탄에. 어, 여기 잠깐만, 여기 좀 그림 어디 갔냐? 음, 분명히 여기 그림이 있었는데. 안 가지죠? 안 가지죠? 창문 깨서 가지죠, 여기만. <laughs> 다 들었는데 왜 여기만 가질까? 그것이 문제로다. 그러니까 뭐 어차피 노, 뭐 놀이미터랑 할 필요도 없어, 진짜. 그렇지만 저는 아, 스킨 왜 홍산하냐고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도대체 아직 남아있어, 뭔 소리야. 알았어, 엄마. 아, 이러면 에피 이는요? 나중에 하죠. <laughs>